아니야, 다시 들어와.
아니, <laughs> 뭐야.
들어와.
야, 갑자기 영상을 찍은 게 애들이 튀어나왔어.
다시.
아니, 다시 처음부터?
아이고, 동굴 위로 올라간 것 같은데?
어, 지금 주원이는 올라와. 앉았어.
내려와, 쪼나.
우와, 우와.
동굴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냥 막 찍어야겠다, 여보.
자, 동굴. 어.
없는 상태에서 하고 싶었는데. 안 보이는 상태에서.
오, 찰떡이, 찰떡이. 예. 디리디리띠. 이게 뭐야? 으아니, 동굴 속의 찰떡이들. 아빠랑 같이 놀고 있었어.
동굴놀이,
와, 저기 서준이. 서준이.
동굴놀이.
<laughs> 재밌어?
일어설 수가 없어.
어이구. 오, 나왔어.
일로 와. 우리 떡떡이.
오, 동굴놀이 재미있어요?
들어와, 동굴로. 동굴로 들어오세요.
와, 동굴로 들어간 떡떡이.
차리야, 차리도 일로 와.
서준이도 이리 와.
아니, 동굴로 오라고.
아유, <laughs> 어, 그래, 그래.
동굴놀이.
어, 맞아. 지금 엄마 찍고 있어.
어, 아빠 머리 치지 말고.
서준이 찍고 있어. 어, 주원이. 아, 이제 카메라에, 어, 주목해버린다.
어, 일로 와. 동굴. 동굴. 우리 차리, 동굴. 떡떡아. 떡떡아.
아빠를 봐서라도 한번 가줘, 주원아.
한 번만 와줘. 동굴.
아빠 저렇게 애처롭게 부르는데 안 갈 거야?
동굴아. <laughs>
<laughs> 아빠가 지금 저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떡떡이?
떡떡이? 아, 지금 촬영하는 카메라를 보느라고.
어, 그 화면을 보더라. 화면에 나오는 차리를 막 좋아하고.
어, 어. 주원아, 너는 이게 좋아? 어?
그래, 특별히 동굴 위에 올라가게 해줄게. 떡떡아.
동굴 위로도 올라가게 해준대, 아빠가.
떡떡이. 동굴 위에 일로 오세요.
응. <laughs> 아니, 그거, 그것도, 그것도 소용없어.
아.
자, 우리 동굴에서 노는 찰떡이들 영상 여기까지. 안녕.